끓일 필요 없이 붓기만 하면 장아찌가 완성되는 몽고 장아찌 간장 소스로 양파 장아찌를 만들어 볼게요. 양파 장아찌를 좋아하는데 재료 준비하고 간장 끓이고 식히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간장 끓이는 동안 간장 향도 많이 나고 해서 집에서 만들기 번거롭더라고요. 근데 몽고 장아찌 간장 소스는 재료에 부어주기만 하면 완성되니까 너무 간편하고 맛도 좋더라고요. 양파 장아찌에 들어갈 양파와 고추를 깨끗이 씻어준 다음 물기를 제거해 주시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저는 깍둑썰기를 해서 장아찌를 담을 건데 채썰기를 해 담아서 고기랑 같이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청양고추도 같이 넣어줄 거예요. 요즘 낮에 날씨가 더워지면서 입맛이 없는데 청양고추의 매콤함이 입맛을 더해 밥이랑 먹기에도 좋더라고요. 유리 용기를 준비해주세요. 대용량으로 만드실 경우는 곰팡이가 피지 않도록 열당 소독을 하셔야 돼요. 유리 용기에 양파, 고추를 가득 담아주세요. 몽고 장아찌 간장 소스를 양파와 고추에 잠길 만큼 가득 부어주세요. 뚜껑을 닫아주면 양파 장아찌 완성! 상온에서 하루 정도 숙성 후 바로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몽고 진간장 베이스로 부드럽고 향이 순하고 감칠맛이 진했어요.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고자 인공 카라멜 색소를 사용하지 않아 더욱 안심이 되더라고요. 표고버섯 농축액, 매실 농축액, 다시마 추출액을 가미하여 장아찌 간장의 감칠맛은 올리고 야채의 풋내를 잡아주더라고요. 발효 식초를 사용해 마지막까지 아삭하고 새콤하게 먹을 수 있어요. 한 달 이상 경과한 몽고 장아찌는 아삭함이 살아있고 새콤한 맛의 밸런스가 잘 유지되어 오랫동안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마늘쫑 장아찌도 담가봤는데 재료만 준비해서 부어주면 완성되니까 정말 편하고 맛도 좋더라고요. 몽고 장아찌 간장 소스로 맛있는 한 끼 해결해보세요.